풀로 쓰면 되겠군. 자, 보세요. 일단은 거기 어떤 유서를 보면 김정한 작가 거잖아요. 이거 되게 특이한 겁니다. 이 소설은요, 굉장히 특이해요. 왜 그러냐면 김정한 소설가가 1974년 6월 3일 거 당시에 동아일보에 올라왔던 기사라고 합니다. 동아일보 기사에 어떤 사람이 자살한 이야기가 기사로 떴다고 해요. 내가 실제로 찾아본 건 아니고 찾아보려면 도서관에 가야 되지만 이게 집에선 찾기 좀 어렵거든요. 아무튼 그 동아일보 기사에서 모티프를 따온 거, 그게 바로 어떤 유서. 근데 제목을 봐. 유서잖아요? 죽은 겁니다. 죽을 때 쓴 거야. 보통 유서는요, 여러분들의 할머니나 할아버지께서 충분히 살다가 돌아가셨을 때는 이제 후손들한테 하는 이야기겠지만, 좋은 건 아니지만 자살하는 경우 있잖아요. 자살하는 경우에 쓰는 유서는 뭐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지. 나의 억울한 면이라든가 내가 어떻게 해결하지 못한 거, 여기도 그런 내용 들어갑니다. 동아일보 기사에 보면 니네 거기 본문에 두 번째 줄 잠깐 봐봐. 두 번째 줄에 환지원칙이라고 돼 있죠. 환지라고 돼 있죠. 환지. 환지가 똑바로 되지 않아서 누군가가 자살했다. 이런 기사가 떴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자살할 때 어떤 사람이 쓴 유서라고 보는 게 바로 요 어떤 유서예요. 그러니까 봐봐. 요 동아일보 기사는 사실이에요. 근데 어떤 유서라고 하는 거는 소설입니다. 거짓말이잖아. 허구. 근데 이건 진짜 사실이에요. 진짜 사실이고요. 잠깐만 니네 본문의 기역 밑에 세 번째 줄 가봐봐. 진흥공사의 XX 사업소라고 돼 있잖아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표현하는 거 실제 지명을 숨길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독자들은요, 이 소설을 볼 때 이미 그 당시 사람들은 요걸 안단 말이야. 결과도 알아요? 누가 준 걸 알아? 그러고 나서 이 소설을 보면 이거 진짠가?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자, 이게 목표예요. 결과는 다 알죠? 죽었습니다. 자살했잖아요. 자살을 했는데 우리가 왜 자살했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어요. 그 정확한 걸 이 소설에서 알려주죠.
근데 이게 진짜는 아닐 거야. 당연하게 이거는 소설이잖아요. 모티프를 따라서 여기 있는 기사를 디테일하게 쓴 거는 맞긴 하지만 진짜로 김정한 소설가가 여기에 자살한 사람을 취재하고 인터뷰해서 만든 건 아닐 거란 말이지. 하지만 우리는 뭘 해요? 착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 실제로 들어가는 지명 같은 거, 그리고 당시의 상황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착각을 하게 되고요. 당연하게도 이 외는 뭐예요? 미리 얘기합시다. <clears throat> 국가 권력의 부당한 횡포죠. 부당한 횡포에 이기지 못해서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뭐 하는 거예요? 죽는 거야. 그냥 포기하면 되는데 여기에 송노인은 포기를 못하고, 아, 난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난 더 이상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 자기의 무력감, 자기의 무기력감, 자기의 무능력 이런 거를 몸으로 느끼고 그럼 어떻게 죽어야겠다 라고 죽은 겁니다. 사람들은 이거를 진짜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말이 되느냐? 아무리 국가 권력이라고 친던 사람을 그렇게 죽게 만들면 되겠어? 라고 사람들이 뭔가 문제 제기하겠죠. 그게 목적입니다. 자, 그런 입장에서 우리 김정한 소설과 다른 소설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혹시 알고 있는 사람, 김정한 소설가 되게 유명한 거. 재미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아직은 니네는 재미가 없을지도 모르는데 소설을 읽다 보면 이거 재미있는데라고 할 만한 게 있어요. 김정한 소설가 거 두 개 있습니다. 유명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뭐 있죠? 혹시 알아요? 하나는 요거고 하나는 요거고. 요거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도 사실이야. 우리 현대사에 관련된 소설이라서. 혹시 아는 사람? 어? 마스크 안 쓰네? 혹시 아는 사람? 야, 고2 1학기 끝날 때면 이거 정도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김정한 그러면 팍 떠올라야 한다고. 어? 마스크 안 쓰네? 와, 두 명 안 썼었다. 와. 요 내용들을 알면 저게 더 이해가 잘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학 공부라고 하는 거는요, 공부가 아니고 사실은 읽기야. 읽다 보면 내용 파악이 되는 거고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 그 내용을 묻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업 시간에 하는 거 하나만 하지 말고 그냥 도서관에서 읽어요. 읽으면 돼요. 읽으면 어차피 소설이라든가 시는 문제를 위한 게 아니죠.
이게 아니야. 그냥 우리가 요거 가지고 활용해서 문제를 낼 뿐이야. 그러니까 니네가 그냥 읽다 보면, 그리고 소설가나 시인들이요, 니네 골치 아프게 어렵게 만드는 거 없습니다. 물론 가끔 어려운 것도 있지만 그거는 실존에 관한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보통은 읽기 쉬워요. 읽기만 하면 돼. 근데 니네는 요 읽기를 안 하는 게 문제지. 이해는 해요. 왜 안 읽냐? 시간이 없고, 그 다음에 문학, 현대문학, 현대소설, 현대시라고 그러면 꼭 문제하고 연결을 지으니까 이해는 하는데 그냥 읽는 겁니다. 심심해서 읽어야 돼요. 이거 요거나 요거나 둘 다 니네 마음 먹고 읽으면 30분이 채 안 걸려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꼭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니네가 문학을 공부할 때는요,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보지 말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걸로 공부를 해야 돼. 공부가 아니라 읽어요. 이거를 다 읽으면 돼요. 김동인 단편집, 김동리 단편집, 이런 식으로 읽으면 도움 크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미로 읽어야 돼요. 재미로. 그러니까 이게 나 같은 경우는 일부러 한 건 아닌데, 나 고등학교 때 책을 잘 읽은 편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고, 그리고 모음집 말고요. 특정한 작가 하나를 읽으면 처음 보는 게 되게 많이 나온다고. 그럼 뭐가 좋으냐? 그 소설가가 생각하는 게 뭔지가 대략은 보여요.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 모래톱 이야기고요. 이건 사하촌이에요. 간단하게 얘기합시다. 사하촌이란 거는 절이야. 절. 아래죠? 마을이에요. 자, 어떤 얘기 있냐면, 예전에, 지금도 그래. 사찰에는 시주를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찰은 돈이 많아요. 땅도 많고. 당연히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자기네가 안 짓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한테 소작을 준다고. 소작을 주니까 그 아래 마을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 사하촌이라고 하는 거는 절 밑에 형성된 마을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절은 뭐냐? 거의 지주입니다. 지주. 권력층이에요. 지배층이고 피지배층이겠지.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한테 억압과 횡포를 많이 하겠지. 가만히 있다가 그냥 억눌려 살다가 나중에 폭발시키는 게 사하촌. 자, 모래톱 이야기는요. 건우라고 하는 애가 있고요. 건우 할아버지라는 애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역의 유지가 그 땅에 둑을 만들어요. 그래서 땅을 만들려고 개간을 하려고 한단 말이지. 근데 그러다가 홍수가 엄청 크게 나요. 홍수가 나니까 이 둑이 자꾸자꾸 넘치기 시작한다고. 근데 내버려 두게 되면 물이 넘쳐서 마을이 잠겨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건우 할아버지가 둑을 터트리러 가지. 갔더니 이 둑을 쌓은 지역 권력자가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안 돼 라고 막아요. 그랬더니 건우 할아버지가 그 하수인 중에 하나를 물에 빠뜨려서 죽여요. 그리고 잡혀가거든요. 그거에 관한 이야기가 모래톱 이야기. 비슷하죠? 둘 다, 셋 다 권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배층과 피지배층. 근데 여기 있는 이 어떤 유서는 훨씬 세요. 왜요? 국가 권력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좀 커지는 거야. 봐봐요. 한꺼번에 얘기합시다. 낙동강 쪽에 이렇게 경부고속도로를 만들려고 했단 말이에요. 실제 있는 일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헷갈리겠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래서 이 지역의 마을이 이렇게 원래 있었을 거 아니냐? 근데 국가가 도로를 짓는다고 하니까 이 사람 무조건 뺏을 수는 없고요. 보상을 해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돈이 아니라 나는 땅을 받고 싶다. 내가 원래 여기 땅을 받고 싶은데 이 지역에 내 땅이 A급 땅이 100평, 안 좋은 C급 땅이 100평. 난 딴 데 땅을 주시오. 알았어. 이쪽에 땅을 줄게. 어떻게 줘야 돼요? 같은 급으로 줘야죠. A가 100평, C가 100평. 내가 가지고 있던 거하고 똑같은 등급으로 땅을 줘야 해. 그게 니네 본문의 두 번째 줄에 있는 원지 본위란 뜻입니다. 원래 있는 등급하고 똑같은 걸 줘야 돼요. 그게 맞죠? 근데 그렇게 줘야 되는데 세상 일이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요? A급은 10평, C급은 190평. 그러니까 열받죠. 화가 나겠지. 아무리 화가 나서 내가 막 가서 따져봤더니 소용이 없어요. 왜 소용이 없어요? 일단 첫 번째, 이거를 관리하던 게 농업진흥공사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의 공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이게 바로 국가 권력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가 직접 뭔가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을에 환지위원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앞잡이입니다. 어디에 앞잡이? 국가 권력 앞잡이. 빌붙어서 자기네 이익을 취하는. 그리고 당연히 또 뭐도 있죠? 환지위원들의 친구들이 있겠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 마을에 살던 그냥 농민들이 있겠죠? 이 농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지 횡포를 당하는 게 바로 이 농민들이죠. 근데 이 농민들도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송노인과 같이 저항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냥 가만히 있는 무기력한 존재들.
그럼 이들은 왜 무기력하게 있느냐? 소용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근데 송노인은 왜 저항하죠? 자기는 참을 수 없으니까. 누구한테 저항해요? 여기에 저항하고 여기에 저항하지. 근데 소용이 없죠? 소용이 없으니까 아무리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럼 난 그냥 죽어버릴 거야. 그게 이 소설 얘기예요. 그러고 쓸 때 뭘, 죽을 때 뭘 썼겠느냐? 유서를 썼을 겁니다. 내용 다 얘기한 거야. 이제 봐봐요. 송노인은 그 중에 한 사람이었다. 그는 더욱 심한 손해를 보았다. 원지본이라 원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송노인의 경우는 도합 1510평 중에 원래대로 받은 것은 불과 400평 뿐이고요. 나머지 1110평은 말도 안 되는 박토, 산을 깎은 개간지를 환지로 받았던 것이다. 그럼 봐봐. 뭔가 이상해. 분명히 송노인은 100평, 100평을 받았어야 돼요. 아까 예를 들었으니까. 근데 실제로는 10평, 190평을 받았다고 치잖아. 그럼 여기에 돌아가야 되는 90평은, 그리고 여기에 가면 안 되는 마이너스 90평 어디서 온 거고 어디로 갔을까? 그게 바로 이쪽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인간들은 그 권력에 빌붙어서 다른 마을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있는 거야. 그거를 모를 리가 없죠. 죽일 놈들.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여기서 말하는 죽일 놈들은 얘네 얘네 다예요. 진흥공사랑 환지위원들이랑. 송노인에 비해서는 또 이런 말이 나왔다. 한두 번이 아니었겠지. 또 이런 말이니까 환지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불평을 했다. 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마을 환지위원들이 공정하지 못했다는 말이 떠돌았다. 진흥공사의 XX 사업소 사람들도 그리고 그랬으리라는 소문도 나돌았다. 근데 얘네들도 그냥 막 자기네 마음대로 자기네 유리하게 한 게 아니겠죠? 얘네가 허락을 했겠지? 그럼 얘네가 그냥 허락하지는 않겠죠? 합리적으로 어떤 생각 가능해요? 뭔가 줬겠지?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부정부패지 뭐. 부정부패를 저지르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부당한 결과가 내려오는 거고요. 다 연결되는 겁니다. 그거를 누구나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송노인은 덤벼본 거고 나머지 사람들은 아이 몰라. 어차피 소용도 없는데 뭐 라고 한 거고. 계속 볼게요. 어떤 소문들이 맹탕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은요, 가령 마을 환지위원들 가운데는 그런 억울한 변을 당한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 또 환지위원들과 가까이 지낸 사람들도 어느 덕을 본 셈이라는 얘기들을 미루어서 능히 짐작할 수 있었다. 부당한 환지를 받은 사람은 모두 같은 기분들이었겠지만 그런 뜻을 모아 어떻게 해보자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았다. 왜냐? 소용이 없으니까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야. 도저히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없지만 저항하는 사람들도 있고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아서 그냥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왜 포기해요? 이미 자기들은 무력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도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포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차이가 처음부터 포기한 거랑 나중에 포기한 건 달라요. 왜? 여기는 더 극심하게 다가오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하고 유서 쓰고 이렇게. 처음부터 안 했으면 어떨까요? 뭐 개인차가 있겠죠? 처음부터 안 하고 가는 것도 참 비참한 우리의 근현대사긴 한데, 그래도 요게 맞긴 하지만 이게 쉬운 건 아니잖아. 독자들에게 그런 거 알려주는 겁니다. 가뜩이나 오리엔탈 골프장 경우와는 달라요. 오리엔탈 골프장은 민간이야. 그러니까 버텨볼 수 있고 싸워볼 수 있는데 이건 바로 정부에서 한 일입니다. 국가 권력이에요. 최대 권력이에요. 특히나 70년대는 장난 아니잖아요. 어쩔 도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눈치들이었다. 말하자면 다루기 쉬운 백성들로 잘 훈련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잘 보세요. 이게 되게 웃긴 말인데 1970년대의 우리는 국민이에요. 분명히 민주주의 국가 국민입니다. 조선시대 이런 백성이 아니지. 근데 70년대의 뭐래요? 백성이래요. 그렇단 이야기는 이 국가 권력이 거의 뭐하고 똑같아요? 거의 왕이란 이야기야. 왕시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70년대가 우리가 민주주의 시대였지만 자유주의 국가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는 것도 확인이 되죠. 그냥 백성일 뿐이야. 하찮은 백성일 뿐입니다. 망했다. 송노인의 불평을 한 단계 더 비약했다. 그는 자기에게 내려진 부당한 처사를 참을 수가 없었고요. 늙은 몸으로 두 달을 계속 관계요로에, 관계기관이겠죠. 부당 환지 시정을 호소하고 다녔다. 새어나온 그의 유서 내용에 의하면, 그래서 이미 송노인은 죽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미 유서가 있잖아요. 마을 환지위원장 이성복 동장에게 무려 15번, 농업진흥공사 사업소에는 5번이나 6번이나 찾아간 것으로 되어 있다. 그러나 모두가 허사였다. 시종일관 묵살을 당하고만 셈이니까. 게다가 고속도로 통하며 사람 왕래 많아서 송노인의 집에서 가게도 차릴 수 있을 것이라는 맥이 이성복 동장의 말도 턱도 아닌 헌나발이 되고 말았다. 여러분들 알죠? 고속도로 바로 옆집은 돈 많이 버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왜냐? 일단 시끄럽죠? 먼지도 많죠? 그리고 고속도로를 왔다 갔다 할 수도 없어요. 봐봐요. 만약에 고속도로가 이렇게 뚫렸잖아? 아, 신경 쓰지 마요. 우리 집이 여기면 우리 밭이 여기 있다고 쳐요. 어떻게 가요?
건너가지 못해요. 왜냐? 고속도로에는 횡단보도가 없으니까. 짜증나지? 한참 어딘가 길이 있을 거야. 이게 문제가 돼요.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성복 동장이요, 속노인을 살살 구워 삶은 겁니다. 야, 여기 도로가 생기면 여기에 편의점을 내면 돼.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먹을 거 살 거야. 라고 속인 거죠. 왜? 고속도로가 뭔지 모르니까. 고속도로 다니는 차들은 아무데나 설 수도 없고 함부로 건너갈 수도 없다는 것을 언제요? 비로소 길이 통한 뒤에야 알게 되었다. 바로 길 너머 또는 두엄나는 섬 먼 굴다리 쪽을 일부러 돌아야만 되었다. 제기랄. 이게 무슨 지랄이야? 맞죠? 딱 맞는 표현이에요. 지랄이라는 표현은 딱 맞는 표현입니다. 짐이 무거울수록 그들의 입에서는 욕이 저절로 나왔다. 차들이 내뿜는 매연, 소음, 먼지 덕분에 때문에 도로 역적만 늘어날 판이고요. 처음에는 구멍가게 내려고 일부러 길 쪽으로 마룻방도 만들어 봤지만 이내 문을 닫아 걸었다. 쉴 새 없이 밀어닥치는 먼지로 인해 마치 메가리간의 그것처럼 뿌옇게 되어버렸다. 메가리간은 잘 몰라도 되는데 식물의 잎하고 잎 사이에 약간 뿌연 곳을 메가리간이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뿌연 거 생각하면 돼. 뿌옇게 되어버렸다. 망했다. 망했어. 자, 중약 부분. 마을의 농토는 공장부지 조성될 명목으로 자본가에게 넘어갑니다. 심지어는 자본가한테도 넘어갔대요. 이러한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가벼운 농담이란 마을 젊은이들과 속노인은 갈등하게 된다. 자, 두 번째요. 지금 우리 중약 부분 앞에까지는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두 번째는요. 중약 부분 이후는 이제 뭐가 나오냐? 세대 갈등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의 세대 갈등은 주로 뭐냐? 속노인과 마을 젊은이들입니다. 근데 이 세대 갈등이 왜 나왔느냐면요. 요 사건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요런 일이 없었으면 요것도 없었을 거야. 그리고 내용을 보다 보면 젊은이들이 속노인을 무작정 무시하는 게 나오거든요. 보세요. 비꼬지 마이소. 이번엔 매기입의 친구 역시 마을 환지의 한 사람인 상추리. 요쪽이죠? 그러니까 이 인간들은 자기는 아쉬울 거 없지? 그러니까 속노인이 더 짜증나고 답답하겠지? 그러니까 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영감님이 젊었을 때 무슨 대단한 일을 했다고 툭하면 젊었을 때는 하고 나서는 기요. 농민조합 들어가 경찰서 때려부수니 가담했다는 것밖에 더 있어? 청년회장까지 겸하고 있는 것 비교적 머리가 영리하고 옛날 일 제법 알고 있는 판이다. 안다는 놈이 그러니 송영감은 더욱 부하가 치밀었다. 그래, 농민조합에 가담한 게 그렇게 나쁜 일인가? 농민조합은 빨갱이 단체 아니요? 자, 요거 잘 보세요. 농민조합은 뒤에 나오지만 일제강점기 때 그 지역의 경찰서를 때려 부신 그런 좌익단체입니다. 좌익단체는 맞아요. 근데 일제강점기잖아요. 일제강점기 때의 좌익단체는 굉장히 많았고요. 지금도 전 세계에는 되게 많아. 근데 그 좌익단체가 뭘 했죠? 얘네 몰아내려고 노력을 한 거지. 근데 지금 뭐라고 치부하죠? 빨갱이 단체라고 치부하지. 자, 이게 뭐예요? 사실 왜곡이에요. 그러니까 송노인은 독립을 위해서 뭔가를 한 겁니다. 근데 단체 자체는 좌익단체가 맞아. 맞는데 빨갱이 단체라고 해서 위협을 하고 있는 거지. 빨갱이 단체 아니요? 너 내가 경찰에 신고할 거야? 그런 개념이야. 뭐? 빨갱이 단체? 이것들이 못하는 말이 없구나. 그래, 외놈의 경찰이 나와있죠. 시대적 배경도 알 수 있습니다. 일제 때 고자질하고 헌병합제비나 돼서 독립운동 사람들을 괴롭히고 쏘아주게 하던 놈들이 요새 와서는 자긴 반공투기 했을 뿐이라고 굉장히 솔직하고 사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랬죠. 독립한 다음에 순사하던 헌병하던 사람들이 대부분 경찰을 많이 했잖아. 그때 당시 상황이 그랬잖아요. 바로 느그가 생사람 잡을 소리 하는구나. 어디 그 소리 한번 더 해봐라. 송노인은 뼈만 남은 팔. 아, 이거 참 힘들게 살았다는 거 알 수 있죠. 칼이나 창구시라는지 모를 그런 팔이었다. 삐쩍 말랐다는 이야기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래요. 영감님 참아요 라고 이야기하고요. 이놈아 와서 파출소에 가서 신고나 해라. 이게 진짜 신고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짜증나서 얘기하는 겁니다. 어디 한번 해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23번에 어디 보자. 아니 23번이 아니고요. 22번 봐요. 22번에 4번은요. 폭력행위에 적극적 가담했던 자신의 실수에 대해 인정하는 게 아니라 그래? 너 자꾸 헛소리 할 거야? 어디 한번 신고해봐. 이런 개념이에요. 화나서 이야기한 거지 사실은 내가 잘못했어. 이런 거 아닌 거잖아요. 답은 4번. 송노인은 상출의 얼굴에 침이라도 뱉어주려다 그대로 돌아섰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송노인의 그러한 감정은 비단 상출이에게 아니라 아무런 주견도 패기도 없으면서 그래도 마을의 무슨 대표인지 우쭐거리는 젊은지 전체에 대한 것인지도 모른다. 물론 모든 청년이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대부분이 짜증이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어른들도 대부분 뒤로 다 물러 앉아 있고요. 그런 젊은 치들이 마을 일을 도맡듯 해서 옳든 그르든 시키는 대로만 용춤을 추는 판국이라고 송노인은 생각했다. 용춤 의미 알아야 돼요. 용춤이 뭐냐면 남이 자꾸 추켜 올리니까 좋아서 하라는 대로 하는 거, 그게 바로 용춤이에요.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우쭈쭈 우쭈쭈 이런 거. 생각 없이 하는 거죠. 생각 없이 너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그냥 계속 하는 거, 그런 걸 용춤. 위에서 시키는 대로, 젊은 치들은 무언가 판단하지 않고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 바보 같고 줏대 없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환지 문제 기타로 인해 송노인 같은 생각 가지 많았지만 노인들은 그저 아우 어쩔 수 없지 뭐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아래 아랫줄 눈에 보이는 어떤 틈이 생기고 있는 것만은 숨길 수 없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여기서의 틈은 단순하게 갈등이 아니고요. 지역 공동체 파괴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여기서 비롯된 거긴 맞아. 이렇게 비롯되는 건 맞는데 지역 공동체가 파괴가 된다는 이야기는요, 더 이상 우리의 삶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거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니까 어떤 틈이 생기고 있는 거, 지역 공동체가 파괴되고 있는 거 파악할 수 있죠? 철딱서니 없는 놈들, 그렇게 끝나요. 21번이요. 윗글의 서술의 특징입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이거 되게 의미 있는데 봐요. 내가 본 걸 내가 이야기해요. 내 이야기를 내가 이야기해요. 이게 1인칭 주인공이잖아요. 근데 내가 오로지 뭐만 해요? 관찰만 해요. 그거를 1인칭 관찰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또 뭐도 있어요? 내가 위에 있고 이렇게 내려다 봐요. 내려다 보는데 사람들의 생각까지 알아요. 이게 뭐죠? 이게 전지적 작가 시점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셋 다 해당이 안 됩니다. 뭐예요? 특이해. 내가 등장을 해서 보기는 보고 어떤 사람의 생각도 읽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사람이 보는 것만 보고요. 이 사람의 생각만 읽어요. 3인칭은 3인칭인데 1인칭 같은 느낌도 납니다. 이게 바로 그거죠. 그때 이 특정 인물이 여기서는 바로 송노인인 거예요. 이 사람이 서술자. 그럼 하나 더 생각합시다. 도대체 왜 이렇게 쓸까요? 왜 이렇게 쓸까? 그냥 송노인 입장에서 쓰면 되잖아. 선생님 자살했잖아요. 아니 뭐 하기 전으로 돌아가면 되지. 그렇잖아? 죽은 다음에 딴 얘기하면 되고. 왜 굳이 이렇게 송노인의 시선을 이용해서 이야기할까? 그냥 1인칭 주인공으로 하면 되는데 왜 그럴까요? 아니면 1인 관찰자가 되잖아. 왜 안 할까? 핵심은요, 다른 사람이 이 사람의 생각을 읽죠? 읽긴 하지만 이 사람은, 이 생각은 송노인의 생각이긴 하지만 이걸 만약에 내가 1인칭으로 접근하게 되면 자기 얘기야. 근데 이거를 제3자가 바라보게 되면 이 사람이 바라본 이 사람 생각이 된단 말이에요. 차이가 뭘까요? 혹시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을까? 이렇게 특정 인물의 시선을 이용해서 1인칭처럼 글을 쓰는 목적, 핵심 목적 뭘까요? 세 글자 얘기하면 딱 좋은데? 나올 수 있을까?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 이거 잘 보면 1인칭 같기도 합니다. 송노인 것 같기도 해요. 송노인의 자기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요거를 만들었을까? 바로 얘기하면 되는데 왜 요런 절차를 둘까? 간단해요. 객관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송노인의 생각을 우리가 이야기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어서 객관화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왜 객관화를 해요? 그래야 이게 단순히 주관적 주장이 안 돼버리니까 이거를 배제하려고 하는 거죠. 잘못하면 요거는 그냥 그 사람 생각이잖아 라고 치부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요건 객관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실이야 를 이야기하려고 일부러 객관화하고 있는 거라 보면 돼요. 답은 5번이겠죠? 21번은 5번이에요. 22번 했고요. 23번 보세요. 이 작품은 70년의 국가발전 명목으로 권력자들에게 토지를 침탈당하는 농민들의 현실을 보여주고요. 이 과정에서 가해자, 피해자 갈등이 나타난다. 가해자는 국가권력, 진흥공사, 피해자, 송노인과 마을 사람들, 가해자 편에 서 있는 중간자, 중간자가 지웠지만 마을 환지위원이랑 그 동장이랑 친구 뭐 이런 인간들. 권력이 휘두르는 폭력 앞에 농민들은 다양한 양상을 보이고요. 무기력한 태도를 방관하거나 세대 간의 갈등, 분열, 파편화된 모습을 보인다. 아까 잠깐 얘기했던 거 다 나왔죠? 3번을 보세요. 먼 굴다리 쪽을 일부러 돌아가는 모습은 무기력하고 답답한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지 이게 세대 간의 갈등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그럴싸한 걸 붙여놓은 것 뿐이에요. 1번. 정부에서 한 일로 인해 부당한 환지를 받은 건 침탈당하는 농민들의 모습 좋지요? 송노인에게 가게 차릴 수 있을 거야 라고 개발에 동조하는 건 중간자, 이성복 동장. 4번. 세상에 그런 걸 뭐 체념하는 거 무기력한 태도 방관 좋잖아요. 5번. 마을 사람들 사이 눈에 보이는 어떤 틈, 파편화되고 공동체가 파괴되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다. 다 좋죠? 답은 3번이고요. 여기까지가 어떤 유서입니다.